만약에 대한민국에서 정말 잘 나가는 상위 블로거들만 돌려보는 비밀 전략집, 일종의 playbook 같은 게 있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저희가 바로 그들의 비밀 대화방에 잠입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크리에이터 경제의 그 보이지 않는 규칙들 제가 하나하나 까발려드리겠습니다. 시작부터 아주 강렬하죠. 이 대화방의 방장이자 현직 개발자인 최훈님이 딱 잘라 말합니다. 소위 전문가라는 사람들, 그거 다 돈 벌려고 여러분 겁주는 거예요. 라고요. 그러니까 인터넷에 떠도는 수많은 카더라 통신, 그 잘못된 정보들의 허상을 지금부터 하나씩 벗겨내 보겠습니다. 역시나 이들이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집요하게 파고드는 건 바로 네이버 알고리즘이었습니다. 이 보이지 않는 거대한 미로 같은 시스템을 어떻게든 해독해내려고 정말 치열하게 대화가 오가더라고요. 여기서 가장 많이 나오는 단어가 뭐냐면 바로 스마트 블록, 줄여서 스블이라고 부르는 건데요. 이게 뭐냐면요. 예전처럼 블로그 글을 순서대로 쭉 나열하는 게 아니에요. 사용자가 뭘 원하는지 파악해서 지도, 영상, 리뷰 같은 정보들을 한 번에 딱 보여주는 말 그대로 종합 선물 세트 같은 화면인 거죠. 이걸로 게임의 판이 완전히 뒤집힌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넘어야 할 산이 있습니다. 바로 C랭크인데요. 이건 아주 간단하게 말해서 네이버가 이 블로그를 보고 아, 이 사람 이 분야 진짜 전문가 맞네? 하고 인정해주는 신뢰도 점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결국 한 우물만 깊게 파라는 거죠. 어설프게 이것저것 건드리면 아예 검색 결과에 보이지도 않게 되는 겁니다. 근데 이 스마트 블록이라는 게 참 재밌는 게요. 이걸 보는 시선이 완전히 엇갈려요. 이제 막 시작하는 블로거한테는 와, 나도 뜰 수 있는 기회다 하는 희망이 되지만 이미 최상위권을 꽉 잡고 있던 고인물들한테는 자기 밥그릇을 뺏어가는 독이나 마찬가지인 거죠. 새로운 규칙 하나가 어떻게 판을 이렇게 흔드는지 정말 명확하게 보여주는 대목이죠. 자, 이렇게 시스템의 규칙을 파악했어요. 그럼 다음은 뭘까요? 맞습니다. 바로 그 규칙을 이용해서 이기는 방법을 찾아야죠. 이들의 비밀병기는요, 정말 혀를 내두를 정도로 치밀하게 설계된 키워드 전략이었습니다. 방장이 알려주는 키워드 원칙을 한번 보세요. 검색량 많고 돈 되는 키워드를 노려라, 이런 건 당연한 얘기죠. 그런데 진짜 핵심은 마지막에 있었습니다. 키워드 하나 잘못 썼다고 글 전체가 망하는 거 절대 아닙니다. 중요한 건 전체적인 문맥이에요. 바로 이 한마디가 평범한 블로그와 고수를 가르는 결정적인 차이점이었습니다. 자, 이게 바로 그들만의 진짜 비법입니다. 제목을 쓸 때는요, 딱 하나의 핵심 키워드만 노리도록 최대한 단순하게 만들고 동시에 다른 수많은 글들이랑 비슷해 보이지 않게 일부러 좀 독특하고 이상한 표현을 섞어주라는 거예요. 그냥 키워드를 막 때려박는 거랑은 차원이 다른 전략이죠.
좋습니다. 이런 기술적인 부분을 봤으니까 이제 진짜 글쓰기 그 자체의 영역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이 사람들은 도대체 어떻게 기계인 알고리즘과 사람인 독자, 이 까다로운 둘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걸까요? 한 유저가 글을 어떻게 써야 할지 막막하다고 질문하니까 방장이 마치 성공 공식처럼 이 뼈대를 딱 제시하더라고요. 한번 보세요. 제목, 서론, 본론, 결론. 어때요? 너무 기본적인가요? 근데 정말 놀라운 건 최상위 블로거들도 결국 이 기본에 가장 충실하다는 사실입니다. 이게 바로 그들의 진짜 강력한 무기였던 거죠. 그래서 이들이 결국 가장 강조하는 건 뭐냐? 바로 진정성입니다. 심지어 광고글을 쓸 때조차도 목표가 이거예요. 정말 잘 만든 광고는 진심으로 쓴 리뷰와 구분할 수 없어야 한다. 이게 바로 독자들에게 오래오래 신뢰를 얻는 비결이라는 거죠. 자, 이제부터는 이들이 단순한 글쟁이가 아니라 하나의 사업가로서 어떻게 움직이는지 들여다볼 차례입니다. 수익을 내는 전략부터 서로에게 공유하는 아주 중요하고 민감한 법적 경고까지 나옵니다. 이들이 말하는 생존 철칙입니다. 블로그만 하지 말고 유튜브, 인스타 다 해서 채널을 늘려라. 그리고 광고주한테 끌려다니지 말고 내 컨텐츠의 가치를 내가 정해라. 뭐, 다 좋은 조언이죠. 근데 진짜 중요한 건 이 마지막 경고였습니다. 자격증도 없으면서 금융, 부동산, 보험, 의료정보 같은 건 절대, 절대 다루지 말라는 거예요. 이건 그냥 조언이 아니라 그거 불법이에요 라는 강력한 경고였습니다. 이 대화를 보면 이들의 사업가적인 마인드가 확 느껴집니다. 한 경제 블로그가 이러는 거예요. 내가 만약에 주식 리딩방을 한다면 스레드에서 어그로 하나는 기가 막히게 잘 끌 자신 있다. 단순히 글만 잘 쓰는 게 아니라 시장을 읽고 사람들의 관심을 끌어모으는 능력까지 생각하고 있다는 거죠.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이 모든 기술과 전략을 넘어서 이 비밀 대화방이 가진 가장 중요한 자산이 뭔지 드러나는 순간입니다. 그건 알고리즘도 키워드도 아니었습니다. 바로 커뮤니티, 이 사람들 그 자체였어요.
이런 순간들이 있죠. 제 글이 신고당했어요. 진짜 건강 블로그는 너무 험하고 어렵네요. 이렇게 혼자서 끙끙 앓을 수밖에 없는 고충과 좌절의 순간들 말이에요. 경쟁자의 공격일 수도 있고 예기치 못한 문제에 부딪혔을 수도 있죠. 그런데 바로 그 다음 순간 이런 장면이 펼쳐집니다. 한 멤버가 제 신뢰도 점수가 드디어 올랐어요! 하고 소식을 공유하니까 다른 멤버가 와, 진짜 축하해요! 이 기세로 글 하나 더 쓰러 갑시다! 하고 진심으로 축하하고 격려해주는 거죠.
이건 더 이상 외로운 싸움이 아닌 거예요. 함께 기뻐하고 응원하는 끈끈한 연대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커뮤니티의 문화를 딱 보여주는 아주 독특한 의식 같은 걸 발견했는데요. 바로 슬래시 생존 신고라는 명령어입니다. 주기적으로 채팅방에 자신이 아직 잘 활동하고 있다는 걸 알려야 하는 거예요. 서로가 서로를 챙기고 또 책임감을 갖게 하는 그들만의 약속인 셈이죠. 방장은 이 커뮤니티의 진짜 가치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제가 이 방에서 주요하게 봐야 할 포인트를 짚어주기 때문에 혼자서는 불가능해도 우리 집단지성을 이용하면 합리적인 추론이라도 가능해집니다. 네, 혼자서는 절대 알 수 없는 시스템의 변화를 함께 분석하고 대응하는 것. 이게 바로 이들의 생존 방식이었던 겁니다. 결국 모든 것이 코드로 움직이는 이 차가운 세상에서 어쩌면 우리 인간들의 커뮤니티야말로 마지막으로 남은 가장 강력한 무기, 가장 압도적인 불공정한 이점이 아닐까요?